아, 내일 일기 검사하는 날인데 일기 하나도 안 썼네.
아, 백앤아의 시간이다. 백앤아 봐야지.
어? 야, 아름아, 너 글씨 겁나게 빠르게 쓰잖아.
어?
내 일기 좀 써주라.
아, 싫어. 난 방금까지 일기 쓰고 왔다고.
자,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타인을 조종하는 힘! 너는 지금 이제 내 일기를 쓴다.
오빠의 일기를 쓴다.
잘 쓰도록 해, 알았어? 나는 그러면은 저기서 조금 내 방에서 자고 올게. 에, 자러 가야지.
알았다. 7월 1일 날씨 오로라민씨 7월 30일. 뭐야, 뭐 하는 거야? 왜 오빠 일기를 써주고 있어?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뭐야, 초코가 여기다 오줌 쌌잖아. 이거 들키면 엄마한테 혼나는데. 우선 우리는 방에 숨어있자. 아들, 딸, 엄마, 딸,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어머, 이게 뭐야? 누가 여기다가 오줌 쌌어? 아, 걸려버렸잖아. 우리 초코를 혼나게 냅둘 순 없지. 오줌은 오빠가 쌌다. 오빠가 쌌다.
오줌은 내가 쌌다. 오줌은 내가 쌌다.
아유.
엄마, 오줌은 제가 쌌어요.
뭐? 너가 쌌다고?
저기 있는 오줌 한 바가지는 제가 쌌어요.
이게 다 크게 무슨 오줌이야, 오줌은! 이런 자식, 그 자식아!
오줌은 내가 쌌어요. 오줌은 오줌 뭐야?
절대 걸려!
아, 뭐야, 제가 안 쌌어요.
와, 진짜 방금까지 쌌다 그랬으면서! 이 자식, 이놈 자식, 여기서도 싸봐, 여기서도!
아, 1,000원만 더 있으면 내가 이제 원하는 거 살 수 있는데. 아, 아름이한테 꺼야겠다. 아름아!
아, 5,000원만 있으면 5,000원짜리 핫도그 하나 먹을 수 있는데.
아름아, 나 5,000원 있는데 1,000원만.
아, 마침 잘 됐다. 으아! 5,000원만 주고 이 방으로 돌아가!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응? 뭐야? 내 돈 어디 갔어? 아, 저게 진짜 사람 마음을 그냥 마음대로 조종해? 두고 보지.
아, 이 정도면 됐겠지? 이뻐 이뻐.
너 어디 가냐?
나 오늘 친구가 반띵해준다 그랬어. 공부 잘하는 애로 소개시켜준대.
뭐? 내 5,000원을 뜯어가고서 너는 소개팅을 해? 어림없지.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야!
아, 들어가. 그리고서 화장 훨씬 더 진하게 해. 이야!
화장 진하게.
오늘 여기서 나의 소개팅녀가 나온다고 들었는데 그렇게 이쁘다고 하네요.
못생기게, 못생기게. 뭐야, 벌써 도착했잖아? 금방 도착했네.
아, 실례가 안 되면 거기 못생긴 게 아니라 그 혹시 그 아름님이라고 어디 테이블에 앉아 계시는지 아십니까?
아, 제가 아름이에요. 혹시 그 전교 1등? 대박!
뭐라고? 분명, 분명 존이라고 그랬는데 뻥치지 마.
저 맞아요.
아, 나한테 손대지 마.
어? 내가 왜? 야, 언니! 잘 다녀왔습니다! <laughs> TV 봐야지, TV 봐야지.
아유, 아유, 힘들다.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일로 와봐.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
아름이가 학교 갔다 와서 TV만 보잖아. 당신 좀 숙제 좀 시키고 공부도 시키고 그랬죠.
알겠어, 알겠어. 내가 하면은 말 하면은 바로 해. 아이.
맨날 말로만 말로.
오늘은 아주 내가 버릇을 따끔하게 그냥 고쳐줘야겠어.
아. <laughs>
아름아, 학교 돌아왔으면은 공부부터.
아빠가 해! 아빠가 해!
아, 알았다. 공부는 아빠가. 아, 요즘 애들 무슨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거야? 공부시키라고 했더니 공부를 하고 있네?
뭐지? 뭐야?
아름이가 공부 그렇게 하기 싫어하면 청소라도 시켜. 엄마 좀 도와주게.
알겠어, 알겠어. 아, 이상하다. 아, 이번에야말로 아름이의 본때를 보여주겠어.
아, 진짜 웃기다.
아름아, 학교 갔다 오면은 그래도 청소라도 조금 해.
아빠가 해! 아빠가 해!
아, 청소 아빠가 한다.
아빠가 해! 이 저놈의 자식을 그냥 아주! 아, 나 말고 아빠 없네! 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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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아름아, 근데 우리 한동안 미래를 보는 힘 못 썼잖아.
어? 아, 맞다. 최근에 쓴 게 없네.
그러니까 우리 한번 미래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미래를 보는 힘 써보자.
어, 그래?
미래를 보는 힘! 아, 보인다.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어, 얘들아, 오늘 된장찌개 먹으려고 하는데 두부가 없네. 누가 심부름 갔다 올래?
아, 이럴 수가.
아, 맛있겠다.
야야야야야야.
오빠, 우리 5일 뒤에 뷔페 간대.
아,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고.
왜?
2시간 뒤에 엄마가 우리한테 심부름을 시킨대.
뭐? 심부름?
그래 그래.
어, 오빠 잘 갔다 와.
왜 내가 가?
어쩔 수 없네. 오빠랑 결투를 하는 수밖에.
한번 해볼까? 첫 번째 그럼 가위바위보로 깨끗하게 그냥 승부 보는 거야?
그래, 콜, 좋아.
오케이. 가위 바이.
바이. 내가 미래를 보는 힘!
자, 미래를 보는 힘!
아, 보인다!
야, 야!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너 설마 미래를 보는 힘 썼냐?
당연하지, 오빠도?
다음 게임은 참참참이야. 참참참 어떻게 하는 줄 알지?
응, 아는 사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참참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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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참참!
자, 이번 내 차례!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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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세 번째는 문제 맞추는 게임이야.
좋아.
내가 먼저 문제를 낼 테니까 맞추면 돼.
잠깐만! 미래를 보는 힘! 보였다!
소용없을걸? 자, 내가 문제를 내지. 내가!
비엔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비엔나라는 걸 어떻게 알았지?
이건 껌이지. 이제 내 차례지?
잠깐만! 미래를 보는 힘!
안 될걸? 내가!
떡볶이!
어떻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을 맞췄지?
내가!
저는!
내가 어떻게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정아름인 걸 알았지?
뭔가 기분이 나쁜데? 내가!
없음!
어? 내가 싫어하는 음식이 없다는 걸 어떻게 알았지?
대단합니다.
아유, 아니다. 사이좋게 둘이 갔다 와. 아싸! 신난다! 일주일 뒤 티켓값 다 모았다! 예! 드디어 갈 수 있어! 일주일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미래를 보는 힘!
장난하지 말고.
아, 내 돈! 어? 나 돈이 없어서 울고 있잖아! 언니가 훔친 게 분명해.
아, 심심하네. 미래를 보는 힘이나 좀 써볼까? 미래를 보는 힘!
씨.
뭐야? 아름이가 겁나게 화난 얼굴로 막 어딜 가는데? <laughs> 모르겠다. 잠이나 자야지.
씨. 일어나!
뭐야? 왜?
언니가 11월 27일 내 지갑에서 돈 꺼내갔지?
아, 뭔 소리야? 아니야.
뻥치지 마!
아니, 그거 나랑 같이 가. 나 돈 있어. 나 돈 있다고. 아, 저 왜 저래? 아, 진짜.
다른 방법을 생각해봐야겠어.
아름아! 빨리 오늘 11월 27일이야.
아, 신난다! 우리 비엔나 오빠들!
빨리 돈으로 매표소에서 표 사자.
당연하지. 기다려.
빨리 꺼내봐.
어? 내 돈이 어딨지?
장난하지 말고.
아, 내 돈! 아, 맞다. 아, 다른 좋은 방법이 없을까?
아, 한 푼만 줍쇼. 한 푼만 줍쇼.
그래, 언니한테 뺏길 바에는 거지한테 기부하는 게 낫지. 저기요!
예?
여기요. 별건 아니지만 좋은 일에 써주세요.
진짜 나중에 딴 말하기 없기?
네.
오케이. 오늘 로블록스 완전 현질해야겠다.
아, 마음이 편해졌다. 근데 내가 다 썼지? 아!
뭔 소리야?
돈 없어?
아, 좀 있으면 시험인데 공부는 하기 싫고. 아! 미래를 봐서 선생님이 어떤 문제를 내는지 보면 되잖아. 미래를 보는 힘!
아, 여기가 1번. 아, 그래. 여기는 3번이 좋겠어. 이번에는 많이 좀 맞았으면 좋겠는데. 자, 오늘 시험은 약간 어려울 거예요. 자, 시험지 풀고서 저한테 제출하도록 하세요.
네! 나한텐 껌이지. 왜냐면 난 미래를 봤으니까. 12, 1. 그 다음에 뭐였지? 아, 41. 쌤 여기요!
빨리 했네. 자, 한번 볼까요? 아니, 이거는
다 맞았죠? <laughs> 네?
빵점이에요.
빵점이요?
근데 조금 이상한 게 있어요. 어떻게 내가 선택한 복권 번호랑 단 하나도 틀리지 않고 다 맞을 수 있죠?
아니 제가 사실 미래를 볼 수 있는데 선생님이 어떤 문제를. 네네네, 그거예요, 그거.
미래를 볼 수 있구나. 그러면 제 미래를 한번 맞춰보세요.
네. 미래야, 잠시만요. 미래를 보는 힘! 제가 맞는데요?
자, 맞아요. 정답이에요. 엉덩이 대세요.
네?
엉덩이 대세요. 짜란! 아, 나란 남자 10분이면 준비 다 끝났지. 아름이 뭐 하는 건가? 아름아 뭐해? 빨리 끝나야지. 학교까지 늦었다고 늦었다고.
아, 오빠 기다려! 나 머리만 말리면 돼!
그런 거 없어. 난 먼저 학교 가야지.
먼저 가게 냅둘 수 없지. 시간을 되돌리는 힘! 준비 끝! 오빠, 나 먼저 갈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나 분명히 다 준비해가지고 나가려고 했는데 왜 갑자기 여기죠? 나 머리 다 감았다. 잠깐만, 이제 다 기다려. 아, 배고파. 먹어볼까가 아니네. 아, 이거 먹으려면 단무지가 있어야지. 단무지. 아, 단무지가
엄마, 나 배고파. 밥 줘. 어? 뭐야? 불닭이잖아? 내가 다 먹어야지. 아, 다 먹었다. 맛있었다.
단무지가 없네. 뭐야? 야, 네가 왜 그거 다 먹어?
응, 이거 언니 거였어?
내 거지. 너 두고 봐.
뭐 어쩔 건데?
<laughs> 감히 내 비장의 무기 시간을 되돌리는 힘!
뭐야! 다시 배고파졌어! 아!
저리 가! 어디서 내 거를!
언니가 그 힘쓴 거지? 아, 뭐야, 배고파!
아, 아파요, 아파.
그러니까 앞으로는 미래를 보는 힘 그런 거 쓰지 말고 자신의 힘으로 잘 시험 치세요.
이렇게 끝낼 수 없지. 나는 시험 문제를 아니까 다시 과거로 가면 100점 맞을 수 있을 거야. 시간을 되돌리는 힘! 너무 아파서 선생님.
뭐지? 조금 시간이 조금 뒤돌아간 것 같네. 예, 너는 왜 맞지도 않았는데 맞은 척이야?
네? 아니, 아니에요, 쌤.
그래, 빨리 엉덩이 대.
네.
응. 에이, 에이, 에이. 미래를 보는 힘 그런 거 쓰지 말고 잘 공부해가지고 하길 바래요.
이렇게 포기할 수 없어. 난 시험 문제를 아니까 다시 과거로 돌아가면은 100점 맞을 수 있을 거야. 시간을 되돌리는 힘!